안녕하세요. 메디힐필라테스입니다. 자, 우리 등 뒤를 보게 되면 어깨를 구성하는 뼈 중에 하나죠. scapula라는 뼈 두 개가 이렇게 갈비대에 붙어 있게 되는데요. 자, 이 뼈대는 어깨 기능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뼈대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움직임이 있어요. 예를 들어 어깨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아니면 날개뼈를 내밀거나 뒤당기거나 아니면 상방회전하거나 하방회전하거나와 같은 이런 특정 움직임이 있는데요. 우리가 팔을 쓸 때 뒤에서 날개뼈가 안정성을 잡아줘야 될 때는 안정성을 잡아주고 움직임이 필요할 때는 적절한 타이밍에 움직임을 등 뒤에서 만들어주면서요. 다른 어깨 관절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이 날개뼈의 유연한 움직임을 통해서 어깨 부상 요인 없이 안전하게 우리가 팔을 쓰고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주변 부위에는 굉장히 많은 근육들이 있는데 그 중에 많은 근육들이요, 날개뼈, scapula에도 상당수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날개뼈가 적절한 움직임을 만들어내 줄 때 주변 부위에 있는 근육들이 이제 신장하고 단축하면서 근육들의 기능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조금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직장인들이나 아니면 스마트폰을 너무 한 자세로 오래 보는 경우에는요, 날개뼈를 일상생활에서 이런 움직임을 거의 하실 일이 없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날개뼈가 계속 한 자세로 부동되어 있게 되고, 그러면 주변 부위에 대한 근육들이 움직일 일이 적어지게 되다 보니까 근육의 질이 나빠지게 되고 혈액순환이 저하되게 되면서 자세, 포스처에 대한 변화뿐만 아니라 어깨에 대한 전체적인 기능도 저하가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얼굴의 붓기가 증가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얼굴의 혈액은 얼굴 표면의 피부정맥을 통해서 머리 표면에서 심장으로 순환합니다. 자, 이렇게 얼굴에서 머리, 그 다음 심장으로 들어가는 길에 목에 있는 쇄골 하정맥이라는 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어깨 주변 부위에 대한 근육이 경직을 하게 되면 이 심장으로 순환하는 혈액순환이 저하되게 되면서 얼굴의 붓기가 증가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등 뒤에 붙어있는 scapula에 대한 움직임을 좀 유연하게 만들어주게 되면 어깨를 구성하고 있는 주변 부위에 대한 근육들의 경직이 풀리게 되면서 혈액순환이 이제 활발해지게 되고 그것 때문에 얼굴의 붓기를 감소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날개뼈 움직임을 만들어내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이로 인해서 얼굴에 대한 붓기를 뺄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맨손으로 바닥 위에 바르게 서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를 귀와 가깝게 으쓱 올릴 거예요. 올린 상태로 5초 기다릴 건데 기다리는 동안에 내 어깨를 계속 귀에 갖다 붙이려는 느낌으로 어깨에 힘을 줄 거예요. 이때 힘을 있는 그대로 너무 꽉 주지 마시고요. 내가 줄 수 있는 힘의 한 30% 정도의 힘만 주고 붙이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어깨 힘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이제는 손가락 끝을 발바닥 방향으로 끌어내면서 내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을 가득 주는 느낌으로 끄집어내리고 힘주고 5초 기다립니다. 5, 4, 3, 2, 1. 다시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올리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 어깨를 계속 귀에 갖다 붙이려는 느낌으로 힘주고 계세요. 5, 4, 3, 2, 1. 힘을 툭 풀고 이제 손가락을 발바닥 방향으로 부드럽게 끄집어 내리면서 어깨랑 귀 최대한 멀어지는 느낌 주세요. 4, 3, 2, 1. 다시 한번 마시며 어깨 으쓱. 이 상태에서 편하게 호흡하며 5초 기다립니다. 4, 3, 2, 1. 힘 풀며 손가락 끝을 발바닥 방향으로 지그시 끄집어내리세요. 귀랑 어깨 멀어질 거예요. 최대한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을 준 상태 느끼며 기다리세요. 4, 3, 2, 1. 두 번 더 갑니다. 다시 마시며 어깨 으쓱. 5, 4, 3, 2, 1. 천천히 힘을 풀고 다시 손끝 발바닥 방향으로 끄집어내려 힘주세요. 5, 4, 3, 2, 1. 다시 힘을 풀고요. 마지막 한 번 더 어깨 으쓱 올리세요. 5, 4, 3, 2, 1. 힘을 풀고 다시 손끝 바닥. 5, 4, 3, 2, 1. 천천히 힘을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양손을 부드럽게 깍지를 끼워서 가슴 앞쪽으로 멀리 밀어내서 팔꿈치 쭉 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턱끝부터 숙여서 등 동그랗게 말아낼 거고요. 이때 허리까지 너무 많이 내려가지 말고 등 상부 부분만 살짝 내려가요. 자, 이때 손바닥으로 앞방향으로 쭉 밀어내세요. 내 앞에 싫은 사람 있다 상상하시고 그 싫은 사람 나한테 다가오지 못하도록 쭉 밀어낼게요. 자, 그럼 척추를 기준으로 날개뼈 두 개가 멀어질 수 있도록 날개뼈를 충분히 앞으로 밀어내지게 되겠죠? 다시 한번 마시는 호흡에 그 손 그대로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리며 척추를 천천히 롤업 시켜 정면으로 바라보시고요. 부드럽게 팔을 옆으로 풀어서 내려줍니다. 이게 한 번이에요. 지금 저랑 같이 계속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다시 손끝 깍지 껴 손바닥 앞쪽으로 밀어내시고요. 호흡 마시고 뱉는 숨에 손바닥 앞방향으로 밀어내면서 척추 동글동글 말아주세요.
이때 배꼽은 쏙 집어넣어서 복부에 힘 지그시 들어가는 거 느껴주시고요. 그다음 마시는 호흡에 머리부터 들지 마시고요. 구부린 맨 밑에 척추부터 하나씩 하나씩 세우세요. 밑에서부터 척추를 부드럽게 roll up 시켜서 마지막에 시선 보고 정면이요. 이때 손바닥 키 커지게 천장 방향으로 쭉 밀어냈다가 다시 팔 어깨 옆으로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다시 한 번 더요. 셋. 호흡으로 머리부터 천천히 숙이면서 등 동그랗게 늘려주세요. 앞쪽에서 뱉는 호흡에 복부의 힘을 수축하면 수축할수록 등 뒤에 있는 근육들은 더 신장됩니다. 다시 한번 마시는 호흡에 척추 밑에서부터 펴 올리면서 roll up, 손바닥 천장 방향으로 부드럽게 밀어내는 힘 유지하면서 팔 양 옆으로 부드럽게 풀어주고 마지막 한 번 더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척추 천천히 밑에서부터 roll up, 손바닥 천장 방향으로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팔 어깨 옆으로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이제는 그 상태에서 날개뼈만 내밀었다가 뒤당겼다가 운동 가볼 거예요. 이때 주의사항은 갈비를 너무 이런 식으로 앞뒤로 크게 움직이지 않도록 내 날개뼈만 이용해서 앞뒤로 움직인다 상상해 주세요. 자, 손가락은 계속해서 깍지를 끼워서 앞으로 미셔도 되고요. 수건이 있으신 분들은 수건 양쪽을 잡은 상태로 탱탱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하셔도 됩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갈게요. 우선은 손바닥을 앞쪽으로 살짝 밀어내서요. 내 날개뼈 두 개가 척추에서 살짝 벌어지고 멀어지는 느낌 느껴보세요. 다시 한번 척추를 기준으로 척추 쪽으로 날개뼈를 뒤당김 하면서 내 날개뼈가 척추에 갔다가 붙는 느낌으로 뒤로 쭉 당겨줍니다. 이때 특히 가슴 함께 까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다시 둘, 손바닥 앞쪽으로 밀어낼게요. 내 날개뼈 두 개가 척추에서 멀어질 거예요. 다시 한번 날개뼈를 척추 쪽으로 당겨줍니다. 셋, 멀어졌다가 다시 한번 날개뼈 척추 쪽으로 당겨옵니다. 호흡은 계속 편안하게 이어가세요. 넷, 날개뼈 멀어졌다가 다시 뒤로 당겨주고 다섯, 다시 뒤로 당겨주고 여섯, 멀어져요. 다시 뒤로 당겨주고 네 번만 더 갈게요. 일곱, 다시 뒤로 당겨주고 세 번 더. 여덟, 다시 뒤로 당겨주고 두 개만 더요. 아홉, 다시 뒤로 당겨주고 마지막 열, 다시 뒤로 당겨주고 천천히 팔 풀어주세요. 자, 이어서 내 오른손으로 가볍게 왼쪽 귀를 잡아서요. 목을 옆으로 살짝 당겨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요. 내 왼팔이죠. 왼팔 손끝을 최대한 멀리 잡아당기며 팔을 만세 올렸다가 다시 손바닥으로 무거운 물살을 가르는 듯한 느낌으로 무겁게 끌어내리면서 팔을 차렷 내려줄게요. 이렇게 움직이는 쪽은 내 왼손이고요. 오른쪽은 고정만 해둘 건데 주의사항, 내 오른손으로 목을 너무 당기지 마세요. 살짝 잡고 고정만 시켜놓습니다. 안 그러면 목 다쳐요. 갈게요. 하나, 호흡과 함께 부드럽게 팔을 올려주세요. 다시 호흡과 함께 팔을 부드럽게 내려줍니다. 이때 최대한 손끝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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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당기면서 손끝이 찌릿찌릿한 느낌 들 수 있도록 집중해 볼게요. 다시 둘, 두 번 더 갈게요. 셋. 자, 급작스럽게 움직이면 어깨 더 긴장되고 다칠 수 있어요. 호흡과 함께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마지막 4개. 다시 제자리 내려주고요. 자, 이젠 그 상태에서 내 오른손으로 왼쪽 뒤통수를 잡아서 목을 사선앞 쪽으로 당겨줄게요. 시선은 내 오른쪽 겨드랑이를 바라보는 듯한 느낌으로요. 자, 이 상태에서 내 왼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들어서 팔을 옆으로 내려주세요. 반바퀴 서클을 그린다 상상합니다. 둘, 셋, 앞에서 옆으로요. 넷, 마지막 다섯. 반대쪽이요. 이젠 옆에서 드시고요. 앞으로 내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천천히 팔 내려서 정면 바라보고요. 지금 내 왼쪽의 느낌과 오른쪽 어깨의 느낌 눈 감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왼쪽 어깨가 훨씬 더 내려가는 느낌이 드셔야 하고요. 훨씬 더 느낌이 가벼운 느낌이 드셨으면 호흡과 함께 천천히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반대쪽 가보도록 할게요. 부드럽게 내 왼손으로 오른쪽 관자놀이 혹은 귀를 잡고요. 고개를 왼쪽으로 살짝 접어줍니다. 자, 여기에서 먼저 내 오른팔 손끝을 멀리 멀리 잡아당기며 팔을 만세 올려볼게요. 이때 어깨가 같이 최대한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는 끌어내린 상태로 팔을 길게 올렸다가 다시 제자리 내릴 때도 손끝을 멀리 잡아당기며 내려주세요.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마지막 넷, 내리고. 자, 이제는 고개를 돌려 내 왼쪽 겨드랑이 바라본 상태로 팔을 앞으로 나란히 들어주고요. 옆으로 벌려서 그대로 차렷 내립니다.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반대쪽이요. 하나, 옆으로 들어서 앞으로 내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마찬가지 팔 부드럽게 풀어보고요. 눈 감고 왼쪽과 오른쪽 느낌 비교하는 시간 가져보세요. 이때 호흡은 계속 편안하게 유지하시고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날개뼈를 가볍게 움직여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얼굴의 붓기를 제거할 수 있는 견갑골 가벼운 운동 진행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 하셔도 좋고요. 매일 저녁에 하셔도 좋은데 매일매일 꾸준히만 진행을 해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